공략가 주신 공수심도 이렇게 사이퍼즈 보여주셔서 선물 밟으셨습니다. 검색 반환사역도 모르셨고.
생각났어. 브루스만큼 사람 안 하는, 사람들이 안 하는 캐릭. 레이튼이야.
남캐는 안 하지.
레이튼도 브루스만큼 안 하지.
남캐는 안 하지. 누가 냄새난 남캐를 해요?
링도 생각보다 사람들 안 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여키를 하지. 어떻게 냄새나는 남캐를 할 수 있어. 보자, 종합 볼까? 졌는데? <laughs>
<laughs>
졌는데? <laughs> 큰일 났네. 1대1 못 이긴 애들 왜 이리 많냐? 베이저 절대 못 이기고, 다무까지는 할만하겠다. TN 못 이기고. 아, TN까지도 할만하려나? 베이저는 절대 못 이겨. 아, 일단, 이번 판, 잔향제시 모두 고려에 들어간다. 잔향제시 모두 고려해! 현재야! 현재야!
찌질이구나, 찌질이.
뭐지? 니가 잔향제시라 알아?
<laughs> 그런 애 모르지.
니가 던을 아냐고!
어, 찌긋다니.
뭐지?
재미는 없잖아, 얘.
뭐지? 던씨를 모르다니. 그거 던혐이야, 그거. 그거 던혐입니다!
레이튼.
그거 던혐입니다.
더 좋은 건
실례지만,
개볼바이네. 자네 효율 보지. 재밌는 효니.
현이,
레이튼 오랜만이군요.
가자, 심어도 오랜만이구만. 저기,
괜찮아. 이 게임 내가 신도한다.
이제
내가 이겨줄게. 이 판은 아무도 죽지 않는 날이야.
아, 아,
갈라버려.
아니,
흩어져라.
어디 TN 따위가?
이 판은 내가 신도한다. 아, 다 봤는데.
떨어졌다.
끝일 것.
베이저까지 있네. 그럼 죽어야지. 물약 빨리 하다가.
진짜
어, 시바 보여주나? 이요, 시바짱 믿고 있었다고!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어디 다무 따위가?
다무 공 빠짐. 우리한테 썼어. 우리 원딜 두 명한테.
흩어져라.
안 돼,
시바군 믿고 있었다고!
안 돼, 미안해, 캐럴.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널 놓쳐버렸어. 어디,
뭐야?
갈라버려.
어디, 14기 캐레이튼한테.
살짝 불안한데. 내 쪽에 올 것 같은데.
불안하지만 맞서 싸워.
그럼 난 여기서 죽겠다.
불안해도 맞서 싸워!
역시 암살은 즐겁지.
나의 형제들이
<laughs> 시발. <laughs> 대기하고 있었네, 시발년. 베저, 나 너 기억했다.
안돼. 뒤에 방입니다. 니 단단하구나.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베전 공이야. 티도 샀어, 이미. 간다!
가자. 죽이자.
어디 킹 같은 대로 레이튼한테.
어두워 드리운다.
레이튼이 사람들이 재미가 없어.
바이바이.
내 까마귀는 강하다고!
레이튼을 안 하는 이유는 약해서가 아니다.
좋은 건
그건 그러네. 브루스 레이튼 특이 둘 다 그 대회에선 자주 나오거든. 근데 사람들이 자주 하지는 않아.
못생겨서 그래.
아, 왜 그래요?
<laughs> 다무 있다, 조심해.
그건 꽃미남 아닌가요?
레이튼 아저씨 좀 맞춰봐요.
네? 제가 시야로 레이튼이 애초에 다이머스 나오는 걸 제가 맞춰 봤는데요.
레이튼 들어가! 잡았나? 내가 맞췄잖아, 스킬을 여러 개나.
야, 내 피가 지금 800밖에 없다고 800.
그래? 그래, 맞서 싸워! 겁내지 마! 우린 너가 강한 밤에 싸우잖아.
맞아요.
맞서 싸워, 겁내지 마. 너희는 강한 온이야. 살짝 여기 올 것 같은데.
장갑 하나만 사야겠다. 때려서 뱅킹으로.
뒤에 도와줘야겠나?
벨저 공은 끊었으니까. 아, 죽었다, 이거. 어?
베저 지나갔다. 어?
아니, 다모 뭔 템트리를 탔길래 내가 한테 참철도 올렸는데.
죄에서 뒤져.
아, TN 무빙 치는 거 보소.
700밖에 못 깎아. 아, 다무가 방이구나.
방이야? 어쩐지 아까 왜냐면 공 한 방에 안 죽었거든, 가모한테.
그런 거 같아. 안
도망쳐봐.
방 맞을 거야, 그러면.
저기야.
공이면 한 방에 죽었어야 했거든. 방 맞을걸? 왜냐면 내가 한 방에 안 죽었어, 공 맞고.
아니, 내가 첨철돌 맞았는데 탱인 것도 감안해도 너무
레이튼 가봐. 가봐, 가봐, 가봐. 레이튼 가봐, 가봐, 가봐.
저기야. 저항 소용없다.
아, trooper가 내 때렸어.
방해꾼은 사라져라.
<laughs> 뭐야, 잡았잖아. Trooper 먹자, 얘들아.
네 가치를 보여.
야, 트로프 먹음. 야, 트로프 먹었단다.
그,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갈라버려. 흩어져라.
어,
반자.
왜 이렇게 옆치기 하는 거지?
누가 잡았어?
이거를 살리러 가야 되겠으니까.
약하네.
그 버틸 수 있겠나 걸어가고 있는데.
더 좋은 건
그죠, 그죠. 한 대 남았어.
도망쳐봐.
아이고, 너무 들어갔다. 아, 승천하라!
와, 되었다.
승천하라.
끝일 거다.
그죠, 죽어라.
아, 근데 들어가면 안 됐어. 너무 흥분에 들어갔다.
했어.
들어가면 안 됐었는데.
저기
이거는 판단 미스. 인정. 이건 너무 급했다.
역시 레이튼이,
왜 메시지가 있어?
이건 잘못을 인정해야지. 인정할 거 인정해.
이거 하지 마.
아, 분수 다 돌아왔었네. 몰랐네.
여기 레이튼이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어디가 보내자.
<laughs> 벨져.
어디 드리운다.
이렇게 들고 스킬
방해꾼 사라져라.
아, 창맞음. 좆됐다.
흩어져라.
벨저 뒤져! 나 근접한 원딜러야! 아, 잠깐. 그거 좀 알아줄래?
안 돼!
네이튼씨?
저기야.
탑 때렸어.
나 얘 잡을게. 고마워.
굿, 땡큐.
오른손 치워. 저기야.
맞서 싸워, 겁내지 마. 나 원딜러야. 까마귀는 잘해.
갈라버려.
참 싸운데.
됐다, 부쉈고. 이번 또 넘어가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나 분수 좀 보내고, 근데. 군수는 못 참지.
분수. 분수 얼만데?
군수는 보내야 돼. 군수 잘못 보냈다. 하나, 이거 말고.
뭔가 맞추는
일단 안 오네.
아니 하나가 없으니까.
아, 너무 많이 맞았는데? 체력 반 남았어.
전혀 위험하지 않. 어? 위험한데?
도망쳐.
갈라버려.
도망쳐. 여기 내가 맡을게. 여기 내가 맡을게. 도망쳐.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흩어져라.
내가 맡을게. 맞서 싸워. 겁내지 마. 뒤에 갈까?
아니, 거기 한번 보고 오자.
맞서 싸워. 겁내지 마. 맞서 싸워.
오,
겁내지 마.
TM 줬다.
뭐야, 우리 두 명 있었어? <laughs> 2대1로 싸운 거였어?
저기 더 좋은 건
까마귀는 강하다고.
응, 날 때리는 건 소용이 없다.
뭐 저리가.
좋아, 하고 이렇게 죽었다.
다무 깝쳐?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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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TN 베이저는 몰랐지.
나의 형제.
TN 베이저는 좀, TN 베이저는 생각 못했지.
어디지 근데 저기 저 통신기 하나 간 거? 내 건가? 나밖에 통신기 갖고 있는 사람이 없는데.
나 딜량 봐.
아닌데 상자
아니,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네. <laughs> 킬만 많고. 딜 많이 넣은 줄 알았더니만.
7,
킬만 많고, 그것만 별로 안 넣었네. 까마귀, 특, 근접해서 싸움. 어?
뭐야?
잡았다.
들어가라. 내가 너희들을 뒤를 보고 있다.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들어가도 좋다.
캐럿이 물렸어, 베이저한테. 삭제됐어, 베이저.
어, 걸렸네.
들어가도 좋다.
캐럿아, 좀만 버텨.
내가 보고 있다.
흩어져라.
공 쏴, 더블 줘.
궁을 왜 썼대?
사라져라.
안 쓰고 쏘지. 난 총을 잘 안 쓰니까.
흩어져라.
애매한데 타워 하나 깰 수 있나? 어?
끝났다. 수고.
포기했네. 좋아.
유효. <laughs> 이어그랬디. 유효.
진안에서 네, 춤을 실패했어.
뭐지?
채팅 왜 이래요? 됐어. 마지막 판 이겼으니 만족해.
새들을 부를 필요도 없었군.
진안까지 들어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채팅.
따봉.
네이트한테 칭찬 드립니다.
레이트는 왜 이렇게.